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미래통합당 기호 2번 서일준 후보를 응원하는 유세 차량입니다. 연초면 주민 여러분, 이 소란스러움, 가뜩이나 어려운 지금 같은 시기에 이 소란스러움이 반갑지 않으신 분들이 계시겠지만 우리 거제를 살릴 수 있는 일꾼을 뽑는 자리라는 점에서 잠시간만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연초 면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속되고 있는 이 경기 침체로 얼마나 힘드십니까? 올초 갑자기 발병한 코로나19 사태로 걱정 또한 많으실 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근심 걱정은 늘어만 가는데 해결될 기미도 보이지 않고요. 그런데 정부는 동문서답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마치 고장난 카세트 같습니다. 이제 우리가 당당히 나서야 할 때입니다. 거제 시민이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 거제시를 위해서 당당히 나서서 심판해야 될 때입니다. 우리 이별자는 어땠습니까? 대통령의 고향이 거제라고. 대통령 고향이 거제니까 그 당에 맞춰서 도지사도 뽑아주고 시장도 뽑아주고 다 뽑아줬습니다. 거제 살린다고 하니까요. 그런데 지금 우리 어떻습니까?
여러분, 기호 2번 서일준 후보는 시청에서 부시장직을 하면서 시정을 익혔습니다. 도청에서 국장을 역임하면서 도정을 익혔습니다. 청와대에서 행정관으로 근무하면서 국정을 익혔습니다. 단순한 정치꾼이 아닙니다. 누가 거제를 살릴 수 있을까요? 선거 때만 되면 열심히 하지 않겠다고 하는 후보 하나도 없습니다. 하지만 열심히 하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약속을 지켜낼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사람은 지금 우리 거제시에 서일준 후보밖에 없다는 점을 우리는 지난 2년간의 경험을 통해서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입 같은 소리로 존경하고 사랑하는 연초 주민 여러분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서일준 후보가 시민들을 존경하고 사랑하는 마음만큼 저희 유세단 역시 그 존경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그대로 이어받고 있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연초 면민 여러분, 거제를 살려야 합니다. 거제를 다시 일으켜야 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행복한 거제, 시민들이 풍요로운 거제가 되기 위해서 시정, 도정, 국정 이 모든 것을 아우를 수 있는 서일준 후보만이 정답입니다. 4월 15일입니다. 우리의 현명한 선택이 우리 거제시의 미래를 만듭니다. 지난 2년 전에도 목이 터져라 외쳤습니다. 어쩔 수 없는 바람에 놓쳤습니다. 잘 해주길 바랐습니다. 지금의 현실을 직시하시고 두 번 실수하지 않는 현명한 우리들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이 연초면에는 기호 2번 서일준 후보가 함께 자리를 했습니다. 직접 이번 선거에 나서는 마음가짐과 어떤 약속들을 우리에게 줄 수 있는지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서일준 후보를 맞이해 주십시오.
서일준! 서일준!
정신 잘 있습니까? 정말 정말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고향 면민 여러분, 기호 2번 미래통합당 서일준 인사 올리겠습니다.
서일준! 서일준! 서일준!
제가 연초중학교를 졸업하고 난 뒤 세월이 얼마나 흘렀냐 하면 딱 40년 흘렀습니다. 40년 동안 중학교 졸업하고 살아오면서 잘한 거는 거의 없습니다. 유일하게 하나 딱 잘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뭔지 아십니까? 저 중학교 동기생하고 결혼을 한 겁니다, 여러분. 저 집사람을 이 자리에 모시겠습니다.
홍미정! 홍미정!
저 제가 송정입니다. 송정. 송정교회 바로 옆이 처갓집입니다. 저 집사람하고는 중학교 동기생인데요. 정말 다시 한 번 더 제가 말씀드리면 중학교 80년도에 졸업했는데 중학교 졸업하고 40년 살아오면서 유일하게 잘한 게 제 아내하고 제 중학교 동기생하고 결혼한 겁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뽀뽀하라 그럽니까? 2년 전에 제가 시장 선거 나왔을 때 우리 고향 분들이 저를 엄청나게 도와줬습니다. 그렇게 도와준데도 불구하고 제가 부족해서 제가 부족해서 여러분들 가슴에 피멍이 들게 만들었습니다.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송구하다는 그런 인사 다시 올리겠습니다. 정말 송구스럽습니다. 하나 여쭤보겠습니다. 연초면에 도시계획이 되어 있는 것 중에 시외버스 터미널 왜 아직도 안 옮깁니까, 여러분? 무슨 이유로 안 옮깁니까? 서일준이가 연초 출신이 돼서 안 옮깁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도시계획은 애들 장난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거제의 미래를 위해서 엄청나게 전문가들이 고민하고 또 고민해서 만드는 게 연초로 터미널 이전하는 겁니다. 그런데 서일준이 고향이 돼서 안 옮기는 겁니까, 여러분? 제가 여러분의 성원에 이번 국회의원에 당선되면 반드시 옮기겠습니다, 여러분. 서일준이가 연초 사람이 돼서 연초에는 사업이 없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그렇게 합니까?
있어야지요.
6.25 때 우리 연초면은 고현지역, 신현지역에 있던 많은 분들이 우리 연초로 소개로 나왔습니다. 연초 이 들판이 전부 주택가였습니다, 여러분. 저는 터미널을 이전해서 그 주위를 새로운 뉴타운, 새로운 거제의 중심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대통령이 되면 거제 살리겠다. 3년 전에 거제가 고향이다, 거제 반드시 살리겠다 라고 한 약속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그 약속 지켜졌습니까, 여러분?
작년 1월 말에 대우조선 특혜 매각으로 그 답이 왔습니다. 그 결과 여러분 어떻게 됐습니까? 일자리는 줄어들고 일감이 없습니다. 누가 팔려가는 회사에 일감을 줍니까, 여러분? 우리 연초도 지금 한 집 건너 한 집 상가가 비어 있습니다. 원룸은 거의가 다 비어 있습니다. 이래놓고 또 선거 때가 되니까 대통령의 고향이다, 힘있는 집권 여당 해야 된다. 이게 맞습니까, 여러분? 3년 동안은 하나도 안 하고 오히려 후퇴시켜놔놓고 현재 임기 얼마 남도 안 했는데 지금 와서 거제 살리겠다는 그 약속 여러분 믿겠습니까? 아니죠? 저 서일준은 여기 계시는 여러분들 다 아십니다. 우리 거제말로 덜렁사 남이 안다고 가정 형편이 어려워서 저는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 못 가고 87년도에 33년 전에 24살 나이에 면사무소 구급으로 면서기로 연초 면사무소 면서기로 공직을 시작했습니다. 그때 첫 면장님, 부면장님 다 돌아가셨습니다. 제가 거제군청 7년 무작정 계급을 깎이면서도 제가 서울로 갔습니다. 서울 가서 서울시청 청와대 5년 근무하면서 대한민국이 도대체 어떻게 시작해서 어떻게 흘러가더라, 어떤 정책을 펴서 누가 어느 부서에서 어떤 정책을 펴서 대한민국을 움직이더라라는 것을 청와대 5년 있으면서 다 배웠습니다. 서울시청에 근무하면서는 수도권